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사십사 주일 백십삼 문에서 백십오 문, 어, 오늘로서 십 계명은 이제 끝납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질문을 읽으면 어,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백십삼 문입니다. 제십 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명 어느 하나에라도 어긋나는 지극히 작은 욕망이나 생각을 조금도 마음에 품지 않는 것이고 언제든지 우리 마음을 다하여 모든 죄를 미워하고 모든 의를 좋아하는 것입니다. 아멘. 네, 백십삼 문 이제 마지막 열 번째 계명인데요. 우리가 어, 오 계명부터가 이제 이웃사랑, 사람 사랑에 대한 부분인데, 이제 오 계명은 부모에 대한 수직적인 관계, 그리고 육 계명부터는 이제 수평적인 관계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웃의 생명, 순결, 소유, 명예에 대해서 우리가 좀 존중해야 된다, 잘 어, 그것을 보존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나눴습니다. 오늘 마지막 이제 열 번째 계명인데, 어, 참고로 이웃 사랑에 대해서 이제 앞서 이 계명이 마지막 열 번째 계명은 좀 확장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에 좀 행동적인 행위에 대한 부분이라면 마지막 열 번째 계명은 마음에 대한 부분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즉 나쁜 생각, 탐심, 이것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내가 만약에 이제 육 계명부터 칠, 구 계명까지 뭐 순결이나 생명이나 소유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잘 지켰다 하더라도 어디에서 걸리냐면 반드시 마지막 열 번째 계명에 <laughs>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에 있는 부분에 있어서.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 계명이 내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했어요. 마지막 열 번째 계명은 무엇입니까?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탐내지 말라. 즉 탐심에 대한 부분인데, 성경에서 탐심은 우상숭배다라고 하잖아요. 우상숭배라고 하니까 어떤 계명하고 이렇게 연, 연결이 될까요? 첫 번째 계명하고 하나님에 대한 제일 먼저 주신 그 계명하고 사실 일 계명하고 마지막 열 번째 계명은 연결된다, 관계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백십사 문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 잠깐만요. 백십삼 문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깜빡했네요. 백십삼 문. 하나님의 계명 어느 하나라도 어긋나는 지극히 작은 욕망이나 생각을 조금도 마음에 품지 않는 것이다. 우리가 이 부분을 읽었을 때 너무나 엄격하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어, 듭니다. 그렇죠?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 마음을 다해야 된다.
참 쉽지 않은 부분이죠. 그렇죠? 그래서 모든 죄를 미워하고 모든 의를 좋아하는 것, 사랑하는 것이 이제 백십삼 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인데 한번 따라해 봅시다. 죄를 미워하고 의를 사랑합시다. 우리 앞서 기억나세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에게 의를 덧입혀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믿으시죠? 네, 이게 기독교 신앙의 핵심 아닙니까? 자, 이제 백십사 문을 보겠습니다. 음, 백십사 문. 그런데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이 이 계명들을 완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가장 거룩한 사람이라도 이 세상에 살 동안에는 이러한 순종을 겨우 시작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굳은 결심으로 하나님의 일부 계명만이 아니라 모든 계명에 따라 살기 시작합니다. 아멘. 이게 보면 백십사 문 읽으니까 저는 사실은 위로를 받았어요. <laughs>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가장 거룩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러한 순종을 어떻게 했다? 겨우 시작했을 뿐이다. 시작했다는 말이 또다시 반복이 됩니다. 그렇죠? 일부 계명뿐만 아니라 모든 계명을 이제 살기로 그렇게 시작했다. 참 하나님의 거룩을 생각하면 두 가지 마음이 듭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야, 하나님의 거룩은 정말로 대단하다. 어, 굉장한 것이다. 감히 건접할 수 없는 거룩이다라는 생각이 하나 딱 들고요. 또 하나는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야, 이 거룩, 거룩을 추구하는 거 너무 참 힘든 거 아닌가, 까다로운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 백십사 문을 통해 참 위로를 이렇게 얻, 얻습니다. 흔히 이제 루터, 종교개혁자 이제 루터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가 이 나쁜 생각이 이제 어, 머리에 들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타락한, 연약한 죄성을 갖고 있는 어, 본성을 갖고 있는 인간이다 보니까 나쁜 생각이 머리에 이렇게 어, 나, 어, 들어옵니다. 그래서 새를, 새 집을 지으려고 할 때, 둥지를 틀려고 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둥지를 흩어버려라, 이렇게 하잖아요. 네. 이렇게 행동으로 가기 전까지는 그것을 어, 막을 수 있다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백십오 문을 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백십오 문. 이 세상에는 아무도 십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엄격히 십계명을 설교하게 하십니까? 답하시겠습니다. 첫째, 평생 동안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더욱더 알게 되고 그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사죄와 의로움을 더욱더 간절히 추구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둘째, 이 세상의 삶을 마치고 목적지인 완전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욱더 변화되기를 끊임없이 노력하고 하나님께 성령의 은혜를 구하기 위함입니다. 아멘.
자, 여기에 보니까 우리가 평생 동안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어떻게 해요? 더욱더 깨닫도록 하기 위한 것. 십계명을, 십계명의 그 거울을 통해서 아, 나는 어떤 존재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사랑이, 그 구속의 은혜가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깨닫도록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사죄의 은총을, 은혜를 더욱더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셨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목적지가 완전이잖아요. 우리는 그, 그런데 지금 시작했습니다. 이제 가 시작을 했는데 그 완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욱더 변화되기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닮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 아닙니까? 다른 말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하나님의 형상의 본체이신 그리스도를 닮아간다. 동일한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는 모든 일이 어떻게 된다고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그 은혜로 인해서 여기에 보면 끊임없이 노력하고 하나님께 성령의 은혜를 구하기 위함이다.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구하도록 그렇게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데, 이것은 다음 시간부터 하게 될 이제 마지막 기도에 대한 부분입니다. 주기도문에 대해서 우리가 다음 시간 어, 서론과 함께 이어서 계속해서 살피겠습니다. 이상입니다.